안녕하세요. 제주코딩베이스캠프의 이효준입니다. Python 알고리즘 100일 챌린지 17번째 시간입니다. 외계 행성의 나이라는 문제인데요. 우주 여행을 하던 머쓱이는 엔진 고장으로 어떠한 행성에 불시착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입국 심사에서 나이를 말해야 되는데 그 행성에서 나이를 알파벳으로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A는 0부터 해갖고요. J는 9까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23살은 CD, 51살은 FB로 표현한다고 합니다. Age가 매개 변수로 주어질 때 그 행성식의 나이를 리턴하도록 하는 솔루션 함수를 완성해 달라고 합니다. 자, 23살일 때 CD고요. 51살일 때 FB예요. 자, 메모장 열고요. A, B, C, D, E, F, J까지 있죠? G, H, I, J 이렇게요. 밑으로 좀 내려서요. 23살이 CD라고 했으니까 0, 1, 2, 3. 23살이 CD 이렇게 되는 거죠. 매핑이. 그러면 값이 들어왔을 때에 다섯 번째 값을 여기서 꺼내고 첫 번째 값을 여기서 꺼내면 되겠죠? 그러니까 4, 5 라고 됐을 때 다섯 번째 값인 F를 꺼내고요. 첫 번째 값인 B를 꺼내게 되면 그 행성식 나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A, B, C, D, E, F, G, H, I, J까지 하고요. 이걸 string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걸 행성이라는 변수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age가 들어왔으면 하나씩 잘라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string으로 바꾼 age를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이걸 map해서 람다로 x가 들어오면 x, 자, 이렇게 표현하고요. iterable한 객체가 여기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2가 들어왔어요. 여기에 그러면 두 번째 값인 행성에서 꺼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값이 지금 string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걸 int형으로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죠. 자, 이걸 Colab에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요. 자, age는 23살이라고 입력이 됐으니까 여기를 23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여기가 콜론이죠. 제가 JavaScript랑 지금 Python이랑 같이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조금 헷갈렸네요. 이렇게 한 다음에 리스트를 한번 형변환 해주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행성에서 이렇게 indexing해서 가져와야 되죠. 자, 그럼 cd라고 가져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cd를 어떻게 해주면 되죠? join 해주면 되겠죠? join 이렇게 해서 가지고 올 건데요. 이렇게 가지고 올 때 이 리스트를 지워보고 할게요. 자, 이렇게요. 그래도 cd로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요. 여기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리턴 값이 되면 되는 거죠. 이렇게요. 이 행성에서 이 위치에 해당하는 것을 하나씩 순회해 가면서 뽑아내는 거죠. 자, 이렇게 리스트 없애고 잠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이 뽑은 것을 연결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코드가 나온 거고요. 제출 채점하기 통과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